정부의 담뱃값 인상 방침에 지자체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. 지방세인 담배 소비세 수입이 늘 것이란 기대감 때문인데요. 하지만 담뱃값 인상이 지방 세수 증가로 이어지기는 힘들어 보입니다. 이종승 기자입니다.
경남도 내 십팔 개 시군이 지난해 거둬들인 담배 소비세는 천구백오십이억 원으로 전체 세수의 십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지방소득세와 자동차세, 재산세에 이어 네 번째로 세수 비중이 높습니다. 담뱃값이 이천 원 오르면 소비가 삼십사 퍼센트 줄더라도 세수는 이조 팔천억 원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하지만 지방정부는 낙관적인 지방세수 증가 전망엔 신중한 입장입니다.
국회나 또 중앙정부에서 그 세법 개정이 이루어지면 저희 정부, 저희 도도 그 정부에 따라서 그 세법을 개정해서.
전문가들도 담뱃값 인상이 지방세수 증가로 이어지기는 힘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담배 소비세로 늘어난 세수 대부분은 개별 소비세 신설 등으로 중앙정부 몫이 되고 담배세 중 지방 몫인 교육세는 오히려 줄어드는 것으로 분석됐기 때문입니다.
기존의 세 구조도 사실은 지방자치단체가 많은 세 수입을 가져갈 수 없는 구조인데 거기에 이제 새롭게 개별 소비세라는 것이 신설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가 가져갈 수 있는 세 수익 구조는 상대적으로 좀 줄어들 수밖에 없고.
담뱃값이 올라도 담배 소비는 중장기적으로는 크게 줄지 않는다는 게 역대 소비 행태였습니다. 따라서 흡연율을 줄이는 목적보다는 서민층의 세금 부담만 가중시킬 것이란 비판이 만만치 않아 담뱃값 인상이 정부 계획대로 순항할지는 더 지켜볼 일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종성입니다.